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잔여 세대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새 GTX가 개통되고 나서 좀 더 아무래도 계약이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최대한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다, 이렇게 정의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잔여가 두 세대입니다. 10개 동에 잔여가 두 세대예요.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야당역 앞에 나와봤습니다. 야당역 하면 유명한 게 이제 길 건너편으로 보이는 아파트 단지들, 운정 신도시인데요. 운정 신도시 쪽에는 호수공원도 위치해 있고 상권들이 매우 많이 잘 잡혀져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매우 좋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현장 여기서 도보거리로 400m 정도밖에 안 나오는 주택으로 이루어진 단지형입니다. 해서 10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단지도 좀 크게 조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도 매우 편리한 게 특징입니다. 내부 구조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방이 6개, 그리고 화장실이 3개, 거실이 2개 나옵니다. 그리고 층고가 매우 높고요. 그리고 베란다 공간도 하나 나오고요. 테라스 공간도 2개가 나오는데 하나가 매우 커요. 매우 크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보는 집에 좀 정의를 해드리면 단독주택, 좀 비싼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집입니다. 꼭 앞마당만 딱 포기하시면은 모든 게 갖추어진 방 6개짜리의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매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방들이 작지가 않아요. 다 자녀방으로 주실 수 있을 만큼의 사이즈가 매우 크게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점들 매우 좋다고 설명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방들 뭐 양창으로 채광이 좋은 구간도 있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이나 이런 부분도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오늘 집 대형 평수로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야당역 3번 출구인데요. 한정거장만 가시면 운정역입니다. 옆쪽으로 가시면 또 일산의 대형 인프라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서 대형마트나 이런 부분들도 매우 잘 되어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산과 파주에는 대형 병원들도 많이 위치해 있죠. 해서 위급 상황 시나 응급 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운정 신도시에는 그 호수공원 있잖아요. 호수공원이 있어서 힐링하실 포인트도 집 주변에 위치해 있고요. 초, 중, 고 매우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위치에서 도보거리가 400m이기 때문에 매우 좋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잔여 세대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새 GTX가 개통되고 나서 좀 더 아무래도 계약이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최대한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다, 이렇게 정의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잔여가 두 세대입니다. 10개 동에 자녀가 두 세대예요. 단독주택 저리 가라는 오늘 대형 평수 단지형 주택 현장 보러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가실게요. 자, 내부 공간 올라와 보셨고요. 오늘 보실 현장 방이 총 6개, 5개라고 해야 될지 6개라고 해야 될지 약간 애매하긴 해요. 그리고 화장실 3개고요. 테라스가 2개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도 크게 잘 되어 있으니까 대형 평수 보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 보고 계신데요. 오른쪽에 신발장 길게 한 칸 되어 있고요. 아래쪽 벤치 구간 되어 있습니다. 해서 앉아서 신발 신기 좋으신데 신발장이 모자란 것 같은 느낌이 있으신 분들은요, 옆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시스템장이 짜져 있어요. 좀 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이쪽에 신발 수납하시면 신발 수납 공간, 운동백들 수납 공간 확실하게 해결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문이 되어 있는데 특이합니다. 좀 핑크톤으로 좀 화사해요. 화사하게 되어 있고 불투명 유리로 해서 이렇게 여닫이 방식으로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사생활 보호도 되실 것 같아요. 내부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꺾어야지 거실 쪽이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생활 보호되는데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옆쪽 벽면들을 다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wainscoting이 되어 있어요. wainscoting이 되어 있고 층고도 되게 높거든요. 여기가 복도 구간이든 방이든 거실이든 층고가 매우 높은 집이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매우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이 wainscoting 벽면이 이렇게 거실까지 이어지게 되고요. 거실 쪽은 창문도 이렇게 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 한번 사이즈 재드리면 여기가 4.5m 나와요. 굉장히 큰 광폭 거실에 천장 보시면 이렇게 라운딩된 우물형 천장 되어 있는데요. 끝에가 이렇게 라운딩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한 느낌 드는 것 같습니다. 그 조명도 되게 특이하게 샹들리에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 한번 와주시면요. 이렇게 앞쪽에 막힘이 없습니다. 막힘이 없이 view가 뻥 뚫려 있고요. 지금 잔여 세대 두 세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창문도 따로 있었습니다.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보시면요, 아일랜드 식탁이 매우 크게 되어 있습니다. 무릎 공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부터 되어 있네요. 이쪽부터 되어 있어서 식탁으로 사용하시기 손색이 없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하실 콘센트나 아니면 이렇게 사각 싱크볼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대면형 주방이에요. 해서 여기서 설거지 하시면서 아이들이나 아니면 가족들과 담소 나누시기도 좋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지금 하이라이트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 레인지 후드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들 아래쪽 보시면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3칸 옵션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짜투리 공간들의 수납장을 짜놨는데요. 원래 대부분 한 요 정도까지 오잖아요. 근데 훨씬 더 높아서, 층고가 높아서 수납하실 공간도 많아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쪽 한 번만 비춰주시면 식탁 등 되어 있습니다. 식탁을 따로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에요. 식탁을 여기 놓고 이용하시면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 한번 비춰주시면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해서 대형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줄눈 시공만 깔끔하게 하시면 이용하시는데 손색이 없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첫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첫 번째 방은 전실 옆에 있는 방부터 살펴보실 건데요.
이렇게 선반이 <clears throat> 벽을 안쪽을 파놔서 선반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집에 좀 뭐 이쁘게 진열하시기도 좋은 것 같고요. 창문도 크게 나 있어서 좀 개방감 있고 앞쪽에 막힘도 없어서 채광도 매우 우수할 것으로 보이고요. 천장 한번 비춰주시면 층고가 되게 높죠? 또 에어컨도 두 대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12자가 넘습니다. 3.6m가 넘기 때문에 매우 큰 사이즈의 첫 번째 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두 번째 방은 이 방 바로 옆쪽에 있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방금 전과 동일할 것 같고요. 12자가 살짝 넘는 사이즈에 천장 보시면 또 높은 층고에 에어컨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 메인 욕실 한번 보러 이동을 해볼게요. 메인 욕실은 이쪽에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데 이렇게 샤워 부스가 확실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이비톤의 포인트 타일을 사용해서 좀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조명과 세면대 변기, 젠다이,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옆쪽에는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베란다 공간인데 이제 마지막 잔여 두 세대라고 했잖아요. 약간 정리가 안 돼서 어수선한 점 참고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쪽에 보시면 수전 있고 배수구멍도 잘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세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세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이렇게 문이 특이하게 양쪽으로 다 위에를 이제 푸시면 양쪽 다 여실 수 있거든요. 공간 자체가 좀 넓은 문이 잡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사이즈를 좀 재기가 애매해요. 애매한데 사이즈가 좀 많이 큽니다. 왜냐면 지금 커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재기가 좀 애매한데 한번 재면 5m 나와요. 5m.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드레스룸 공간을 빼고 5m가 나오기 때문에 매우 큰 대형 안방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여닫이 방식의 문으로 확실하게 분리가 가능하시고요. 시스템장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드려요. 그리고 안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샤워 부스가 확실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하시기 좋고요. 코너 선반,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 각방 온도 조절기가 있었습니다. 모든 방에서 따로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스비 아끼시기 좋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네 번째 방 볼게요. 여기가 약간 애매해요. 방으로 치기에 약간 애매한데 여기에 또 테라스도 딸려 있습니다. 테라스도 이렇게 딸려 있는데 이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11자 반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가 매우 괜찮고요. 여기도 각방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 작게 되어 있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차 한잔 하시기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은데 위에 층에 올라가면 훨씬 더 큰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테라스가 두 개, 총 두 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라가시는 길에도 이렇게 좀 인테리어적으로 이쁘게 철제와 목재를 사용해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위로 올라오시면서도 조명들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요, 오른쪽 한번 비춰주시면 이렇게 캣타워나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아니면 애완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놀 수 있게 이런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복층에 2층 공간 올라와 보셨고요. 여기는 이렇게 또 거실 공간이 또 크게 나옵니다. 여기 거실이 두 개라 보시면 돼요. 해서 공간 활용하기가 매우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복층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게 층고잖아요. 제가 딱 키가 180인데 여기 제일 낮은 곳으로 가도 키가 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성인분들도 충분히 이용 가능한 복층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번째 거실 사이즈는 3.3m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쓸만한 거실 사이즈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 이렇게 짜투리 공간들을 수납장들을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짐 놓기도 괜찮게 만들어 놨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에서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방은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옆쪽에 이렇게 수납장들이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위쪽으로 들어오면 허리를 좀 숙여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사이즈를 재봐드리면 4m가 나옵니다. 해서 공간감이 넓고요. 제가 봤을 때는 성인이 사용한다 하시면 여기까지도 이제 수납장이나 이런 침대 같은 걸 놓으시고 이쪽에서 생활하시면은 생활하실 때 많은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 위에 쪽 공간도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창문 되어 있고 옆쪽에 각방 온도 조절기, 여기 위에 층도 보일러가 잘 들어옵니다. 해서 이런 점들 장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 욕실 보여드릴게요. 오늘 현장의 세 번째 욕실이죠. 욕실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옵니다. 화장실 창도 되어 있고요. 샤워실 공간 확실하게 확보되고, 아래쪽 한번 비춰주시면 면적 자체가 넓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기가 좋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여섯 번째 방, 복층에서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좀 괜찮아요. 사이즈가 안 괜찮은 방이 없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사이즈가 4.5m가 나옵니다. 15자 정도 나오는 거죠. 매우 사이즈가 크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바닥 쪽에 채광 잘 들어오는 모습 보이고요. 옆쪽에 창문도 잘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이 방에도 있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테라스 안내해 드릴 건데요. 두 번째 테라스죠. 오늘 현장에 두 번째 테라스 공간이 좀 넓게 나옵니다. 이게 메인 테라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이제 바베큐 파티나 이런 거 하시면서 생활하시기 매우 좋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나오셔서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앞쪽에 막힘없이 뻥 뚫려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산 view랑 그리고 city view가 같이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하시기 좋은 그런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단지형 신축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가 지금 잔여 세대가 두 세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해서 빠르게 서둘러서 보셔야 되는 집이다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좀 내부 사항을 좀 정리해 드리면요. 방 6개, 그리고 화장실 3개, 베란다 큰 거 한 개, 그 다음에 테라스 작은 거 한 개, 테라스 큰 거 한 개에서 테라스는 총 2개 이렇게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들이 다 컸던 게 특징인 것 같고, 층고감이 매우 높았습니다. 1층에 층고감이 매우 높았고요. 2층에 올라와도 좀 성인분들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층고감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장점인 것 같고요. 뭐 화장실들도 다 컸고요. 그리고 위에 층도 이렇게 보일러가 들어왔던 점, 이런 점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도 도보거리로 한 400m 밖에 안 나와요. 해서 지하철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대형 평수 보시는 분들 꼭 연락 주셔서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